안녕하세요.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보시는 이제 얘를 뜰 거예요. 이제 요 책을 제가 보고 이제 떴는데 너무 예뻐서 네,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리고 싶어서요. 이제 이렇게 보면은 한 가지 색으로 이렇게 떴어요. 그런데 저는 여러 가지 색을 섞어서 한번 떠봤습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요, 네, 이렇게 사각 모티브를 떠가지고 붙였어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한길 긴뜨기를 네, 이렇게 떠서 네, 크기를 크고 작게 해서 네, 이렇게 붙였어요. 이제 이 모하비 실이요, 이제 지금 나오는 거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실을 사서 이렇게 봤을 때 어떤 실은 이 실 가닥이 네 가닥이고요. 이렇게 네 가닥이죠. 지금 이렇게 네 가닥이에요. 근데 어떤 실은 또 다섯 가닥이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굵기가 조금씩 달라요. 저는 이제 얘를 뜰 때 육 호를 가지고 뜰 거예요. 모사용 육 호. 그런데 이제 실이 조금 가늘다. 만약에 다섯, 다섯 가닥인 거하고 네 가닥인 거하고 그렇다. 그러면 제가 얘를 뜰 때 보니까 얘는 조금 두껍고요. 얘는 조금 가늘었어요. 그래서 얘를 뜰 때는 얘 두꺼운 거 뜰 때는 육 호로 뜨면은 얘 가는 거 뜰 때는 칠 호로 뜨면은 조금 얘가 커지죠. 근데 그 대신 이제 실이 굵기가 달라지면 이렇게 비스듬 이렇게 반듯하지가 않고 꼬매놨을 때 요렇게 비스듬하죠. 그래도 또 이 나름대로 예쁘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요, 지금 이 숫자가 있죠. 이 숫자가 있는 게 뭐냐면 단수예요. 얘는 열네 단을 뜨고 얘는 열두 단을 뜨고요. 한길 긴뜨기 요거 보이시죠? 이렇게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얘가 사 단 뜬 거예요. 사 단 뜬 거는 얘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열네 단을 하나 뜨고 열두 단 하나, 그 다음에 팔 단 세 개, 육 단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 떠서 이렇게 꼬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먼저 이 손가락에 이렇게 하나, 둘, 세 번 이렇게 감아요. 링 코를 만들 거니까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사슬 세 코를 먼저 떠요. 사슬 세 코를 먼저 하고 한길 긴뜨기 두 코를 더 하고, 그러면 사슬코, 사슬 세 코, 기둥코까지 해서 세 코가 됐죠. 세 코가 됐어요. 그러면 사슬 하나, 둘, 셋, 사슬 세 코를 더 하고 한길 긴뜨기를 세 개, 하나, 둘, 셋, 한길 긴뜨기 세 코를 더 했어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사슬 세 코를 하고 한길 긴뜨기 셋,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사슬 세 코, 한길 긴뜨기 세 코, 하나, 둘, 세 코. 그런 다음에 또 사슬 세 코, 세 코를 했죠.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뒤에 있는 실, 요 뒤에 있는 실을 잡아당겨 주세요. 우리 이제 이거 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뭐 금방 아시겠지만 또 이제 처음 분들이, 처음 하시는 분들이 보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잡아당기면 요렇게 오므라들었어요. 요렇게 지금 보시면 얘, 얘를 이제 떴죠. 이렇게. 그런 다음에 한길 긴뜨기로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얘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 단짜리 모티브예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요렇게 사슬 세 코를 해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사슬 세 코 하나, 둘, 세 코를 해서 기둥을 세웠죠. 이렇게. 그러면 맨 위에 코에다가 빼뜨기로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을 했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또 기둥 사슬 세 코, 계속 여기에서 똑같이 기둥 사슬 세 코를 해요. 단수 올라가는 음, 끝까지. 그러면 이제 이게 시작하는 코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그 코에다가 그대로 한길 긴뜨기를 해주죠. 이렇게 그대로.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풍덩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둘, 두 코를 해주고 사슬 세 코, 하나, 둘, 셋. 사슬 세 코는 똑같아요. 단수 올라가는 내내 여기에 사슬 세 코를 해줍니다. 그리고 또 한길 긴뜨기 하나, 두 코를 하고 여기하고 똑같아요. 여기도 사슬, 한길 긴뜨기 두 코, 여기도 한길 긴뜨기 두 코. 그런 다음에 또 이제 여기다가 그대로 한길 긴뜨기 하나 그대로 떠줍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또 여기에다가 풍덩 하나, 둘, 그 다음에 사슬 세 코, 하나, 둘, 세 코. 또 여기에다가 풍덩해서 한길 긴뜨기 두 코. 지금 여기가요, 여기가 이렇게 보면 여기가요, 여기에요. 이렇게 계속 사슬 세 코씩이에요. 여기는 다. 그리고 여기에 풍덩 넣어서 한길 긴뜨기 두 개 했고 한길 긴뜨기 두 개, 그 다음에 있는 그대로 한길 긴뜨기를 떠가면 코가 늘어나서 네, 떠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돼 있죠. 그런 다음에 또 여기 한길 긴뜨기 그대로 한길 긴뜨기를 떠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한길 긴뜨기 두 코 해주고요. 또 이제 하나, 둘, 셋, 사슬 세 코 해서 하나, 둘. 여기는 계속 이 구멍에는 풍덩 넣을 때는 계속 단수 올라갈 때마다 두 코씩이에요. 이쪽에도 두 코, 이쪽에도 두 코, 한길 긴뜨기 두 코, 그리고 사슬 세 코 똑같아요. 그러면서 코가 여기에서 늘어나서 넓어지는 거예요. 여기는 그대로 자기 코 그대로 떠주고요.
이렇게 떴죠. 그러면 여기 처음 코에다가 또 맨 위에 코에다가 빼뜨기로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이 단 뜨기, 이 단 뜨기가 열한 장이 있었어요. 일 단, 이 단이죠. 그러면 이 단 뜨기가 열한 장이 있었으면 이제 지금 이게 이 단이잖아요. 그러면 얘를 여기서 실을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요. 돌려서 뒤로 실을 뺍니다. 실을 빼서 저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 얘가 지금 실이 이제 네 가닥이에요. 지금 보면 이렇게 네 가닥이에요. 그래서 두 가닥을 나눴어요. 두 가닥을 나눠서 여기 실을 요 속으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묶었어요. 저는요 그렇게 했어요. 그렇게 마무리를 지었어요. 이렇게 두 번 묶어줘요. 이렇게 이렇게 묶어줬어요. 그런 다음에 얘를 이렇게 네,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어요. 여기 끝날 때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는 그렇게 뭉지 않아도 되고요. 바늘이 이제 코가 좀 작은 바늘이어야지 이렇게 넣기가 쉽겠죠. 그래서 요렇게 안으로 넣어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버리고 넣어서 네, 요렇게 실 정리를 했어요. 이제 여기 꼬매는 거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꼬매졌잖아요. 이렇게 꼬매졌어요. 얘를 꼬맬 때 음, 그 굳이 하얀 실로 하지 않아도 돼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 실 색깔, 한 색깔을 가지고 이렇게 꼬매면 되거든요. 이제 음, 꼬매는 방법이요. 이제 얘가 지금 제일 큰 열네 단이에요. 열네 단짜리 옆에 사 단짜리 두 개가 이렇게 붙어요. 사 단짜리 이렇게 두 개가 붙는데 이럴 때는 얘 두 개를 먼저 꼬매요. 얘 두 개를 먼저 꼬매요.
저는 지금, 지금 얘는 지금 구정뜨개실 두 겹으로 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구정뜨개실, 네, 사십 수 면사 두 겹으로 떠서 꼬맬 때도 이렇게 두 겹으로 꼬맵니다. 저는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그렇게 크지 않는 돗바늘에다가 얘 두 개를 먼저 꼬맬 때는요. 여기, 여기 사슬 세 코 있죠. 사슬 세 코 있는 부분을 같이 이렇게 여기도 사슬 세 코 있는 부분 가운데, 가운데 코, 가운데 코, 여기도 가운데 코, 가운데 코를 같이 이렇게, 네. 그런 다음에 또 한 번 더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첫 코, 한길 긴뜨기 첫 코 있죠? 한길 긴뜨기 첫 코 이렇게, 또 이쪽에 것도 한길 긴뜨기 첫 코 여기를 같이 이렇게, 그리고 또 그 다음 코하고 이쪽에 것도 그 다음 코하고 이렇게 맞물려서 꼬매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같은, 어, 코끼리 이렇게 꼬매면은 여기 끝까지 네, 맞춰지겠죠? 얘 코가 사단, 똑같은 사단이어서요. 이렇게 끝에 와서 이렇게 코가 딱 맞아 떨어지죠? 자기 코끼리 이렇게 꼬매서, 그러면 끝에 와서 이렇게 네, 꼬매주고, 여기 마지막에서도, 마지막에서도 여기 굳이 여기 첫 번째 사슬 코끼리 이렇게 꼬매지 않아도 돼요. 않아도 되고, 가운데 코, 여기 가운데 사슬 세 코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코, 이쪽에서도 가운데 코끼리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하고 한 번 더 해주세요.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한 번 더 꼬맸어요. 그러면 이제 얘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이제 지금 여기를 이렇게 꼬맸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놓으면은 네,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여기는 이제 실을 쓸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렇게 잘라졌죠. 그러면 실이 지금 두 가닥이잖아요. 이렇게 두 가닥이면 여기에서 실을 한 가닥 다른 쪽으로 보내서 이렇게 보내 가지고 여기에서 묶어서 정리를 하면 돼요. 이렇게 두 번, 이렇게 두 번 정도 묶으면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정리를 하고, 이쪽도 마찬가지, 이쪽에도 실을 다른 쪽으로 한번 빼서 한 가닥을 빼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꼬맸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놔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 만약에 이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실 두께가 다르면, 지금 얘들은 구정뜨개 실이라서 두께가 똑같으니까 괜찮은데 두께가 다르게 되면 코수만 똑같으면 이렇게 꼬맬 수 있어요. 코수가 다르면은 안 되지만 그래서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고 난 다음에 여기를 꼬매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런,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도 또 그대로 이 방법대로 꼬매면 돼요. 여기에서 여기 가운데 코, 사슬코 세 번째 코, 사슬코 가운데 코 있죠? 여기도 사슬코 가운데 코 같이 이렇게 잡아서 한 번 더 꼬매주세요. 이렇게 한 번 더 꼬매고, 이제 여기도 똑같이 얘 꼬매는 거하고 똑같이 여기 한길 긴뜨기 있는 코 있죠? 똑같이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코는 또 두 번째 코끼리 이렇게 세 번째 코, 이렇게 해서 여기 끝까지 꼬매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 끝에 와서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끝에 와서 이렇게 꼬맨 다음에 이렇게 꼬맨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는 사슬 세 코가 있는데 지금 여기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럴 때는요, 이 부분을 잘 보면은 돼요. 잘 보셔야 돼요, 이 부분을. 그러면 여기 이제 여기에서 가운데 코를 이렇게 잡잖아요. 그러면 가운데 코를 잡아서 여기 두 번째 여기 남아있는 코, 지금 얘 다음에 여기 코에다가 이렇게 꼬매줍니다. 이렇게 꼬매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는요, 이렇게 이제 한 다음에요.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 부분에 이 단짜리가 세 개가 있어요. 이 단짜리 세 개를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 지금 이 단짜리도 요렇게 세 개를 꼬맬 때 얘 두 개 꼬맬 때하고 똑같이 꼬매면 돼요. 요렇게, 네. 여기 사슬코 중간 코에서 두 번째 코에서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꼬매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놓는데, 이렇게 놓을 때, 이렇게 놓을 때 여기에서 또 여기, 여기 가운데 코 있잖아요. 사슬코, 가운데 코, 가운데 코를 이렇게 잡아서 여기, 여기다가 같이, 여기 코 여기 있죠? 여기다가 같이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같이 넣어서 한 번 더, 이렇게 한 번 더. 그러면 이제 여기에 꼬매진 거예요. 여기에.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첫 코 있죠? 여기 한길 긴뜨기 첫 코. 여기 한, 여기 이제 그 사슬코가 하나 있잖아요. 얘는 그냥 무시하세요. 그리고 첫 번째 한길 긴뜨기 코 있죠. 얘를 갖다가 여기 두 번째 코에다가 그대로, 네, 이렇게 꼬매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꼬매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꼬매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 지금 이 부분이 또 있잖아요. 이 부분에도 잘 보세요. 이 부분에서도 잘 꼬매줘야 돼요. 안 그러면 코가 모자라고 막 남고 막 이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지금 여기 마지막 한길긴뜨기 코예요.
이렇게 꼬맸어요. 그러면 여기 지금 여기가 지금 사슬, 그 사슬 세 코 있는 부분에 가운데 코예요. 지금 가운데 코끼리 이렇게 붙여놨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서도 이쪽, 이쪽에 거 여기에서도 이렇게 요렇게 해서 붙여요. 이렇게. 그러면 붙은 거예요, 이제. 그런 다음에 또 여기 한길 긴뜨기 코 여기 있죠. 그러면 다음 코와 이렇게 이렇게 꼬매면 돼요. 여기에서도 지금 이렇게 가운데 코에 이렇게 같이 물렸죠. 그럼 여기도 이렇게 같이 한번 해주고요. 여기에서는 얘 실을 요리 둘이 묶어서 이렇게 묶어 가지고 바늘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버리면 실 정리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지금 가운데 코끼리 이렇게 이제 꼬매줬잖아요. 그러면은 또 여기에서 또 한길 긴뜨기 코끼리 이렇게 이렇게 떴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 부분에다가 또 이제 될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는요, 육 단, 육 단을 붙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단짜리를 붙입니다. 그러면 요렇게, 예, 놔집니다. 이렇게. 여기에서 꼬매는 방법이요. 이렇게 꼬매졌죠? 그러면 여기에서 가운데 코, 그런, 그런 다음에 여기, 여기다가 한번 가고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한 번 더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요. 한 번 더 해줘도 되고 안 해줘도 됩니다. 그러면서 또 여기에, 여기에 가운데 코를 갖다가 여기다가 물려줍니다. 이렇게 물려줘요. 이렇게 물려주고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코는 한길 긴뜨기 코 이제 또 그대로 여기다가 이렇게 꼬매요. 이렇게 그러면은 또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꼬맵니다. 그러면 이제 또 이 부분에 또 놓는 것이 팔이에요. 그러면 팔 단짜리를 또 이렇게 놓고 또 여기서 꼬매도 되고 이렇게 네. 육십삼하고 칠십삼, 사 정도. 네. 사이즈는 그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은 또 이제 저와는 또 손땀이 틀리니까 조금 더 클 수도 있고 조금 더 작을 수도 있고 그렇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 만나요.